2500년의 서양 철학사의 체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철학사 연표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장은 고대, 중세, 근대 철학이고 두 번째 장은 현대 철학입니다. 고대 철학의 중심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죠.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을 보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들의 철학은 중세에 들어와서 신플라톤주의와 신아리스토텔레스주의로 이어졌죠. 원래 신아리스토텔레스주의라는 입장은 없지만 제가 보기에 11세기 이후의 철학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 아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했습니다. 다음 장에는 현대 철학자의 얼굴을 합성해서 한 장의 사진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진의 위쪽에는 아테네 학당을 모티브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동상을 세웠죠. 플라톤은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손바닥으로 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티마이오스 천문학과 니코마코스 윤리학책을 들고 있습니다. 철학사 연표의 구매 방법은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